Mi Carolina. 중. Gosh the meat to eat while camping is the best mm. Let me go and grab some beer for us. <coughs> well, Her swollen shut. 어느 날 호흡 곤란으로 병원에 실려온 여자, 그는 미국 노스캐롤라이나 주에 살고 있는 타미 맥그로우로 얼마 전 남편과 캠핑 중 쓰러지고 나서부터 이상한 일을 겪기 시작한다. 처음에는 단순한 어지럼증과 피로감을 느끼는 것이 전부였으나 언제부턴가 온몸이 빨갛게 부어오르더니 두드러기와 반점이 올라왔고 혈압이 비정상적으로 치솟는 것은 물론 하루에도 몇 번씩 급격한 호흡 곤란 증세가 나타났던 것이다. 하지만 의사들의 소견은 번번이 달랐다. It's asthma. You're showing early signs of menopause. You may have a tumor in your pituitary gland. 타미미크로는 MRI 촬영을 비롯해 정밀 검사를 받았지만, 도통 원인을 찾을 수 없었다. It's your favorite honey. Steak. Come on honey. Take a bite. Need to eat to get well. got the symptoms whilst eating steak. That's right. And the last time she got sick, it was eating meat at a campsite, right? Maybe. Mm. Kogi. The meat was fine, doctor. I ate it too. I didn't find any food poisoning bacteria. Either. This is quite strange. 타미의 증상은 육류 섭취로 인해 나타난 것으로 추정될 뿐 정확한 원인과 병명은 밝혀지지 않았다. 그런데. It's really fresh. Just like it's 미국 뉴욕주에 사는 요리사 매튜 베레스. 평소처럼 고기를 요리하던 그 역시 담이 매끄러우처럼 갑자기 이상 증세를 보이며 쓰러졌는데. 요 I had the same thing six years ago while I was eating a hamburger. A burger? Yeah. Patties are made with meat. Is it meat? <laughs> yep, you have to eat turkey on Thanksgiving. 평생 고기를 즐겨 먹었던 그 역시 어느 날 갑자기 고기를 먹은 후 호흡곤란 증세를 겪었던 것이다. 그러던 적담이 미끄러우는 의사로부터 제안을 받게 되는데 그가 소개를 받고 찾아간 사람은 면역학자이자 알레르기 전문의인 티나 하틀리 박사라고. 하틀리 박사는 타미 맥그로우에게 다양한 알레르기 검사를 실시한다. 그 결과, It's a meat allergy. Meat allergy? You're joking, right? t o m m y loves meat. You know she hasn't had any problems before. 그래. 가미매크로우의 증상은 육류 알레르기 반응이었다. 뿐만 아니라 다른 사례자들 역시 육류 알레르기 판정을 받게 되는데 이상한 점은 미국 남서부에서 시작해 동부지역으로 육류 알레르기가 마치 전염병처럼 번지고 있다는 사실이었다. 심지어 확산 속도는 해가 거듭될수록 빨라지고 있었는데 Oh, no. These are the photos that were taken by the doctor who examined you when you first came to the ER. You see this rash on your arm? And you see these? It's a different shape, right? wrong, honey oh. I got bitten by a thick while gathering firewood oh. it's swollen already we need anointment. 그랬다. 이들의 공통점은 진드기에게 물렸다는 것. 조사결과 그들을 문 진드기는 선화, 돼지, 개, 사슴과 너구리 등에 기생하는 아메리카 진드기로 주로 미국 남부 텍사스주에서 발견돼 텍사스의 별칭은 론스타 진드기로 불리는데. 이 론스타 진드기에 물렸기 때문에 육류 알레르기 증상이 발현됐다는 것이다. 그렇다면 이 진드기는 왜육류 알레르기를 유발하는 것일까? 론스타 진드기 몸속에는 인간에게 없는 알파갈이라 불리는 당분이 잠복해 있는데, 알파갈당분은 여러 동물의 세포에서 주로 발견되는 것으로. 음식 섭취로 체내에 들어올 때는 아무 문제가 없지만 인간이 론스타 진드기에 물리면 진드기를 통해 인체로 들어온 알파갈당분을 인체가 해로운 물질로 인식해 알파갈당분에 대한 면역 반응을 일으켜 항체를 만든다 이후 알파갈당분이 들어있는 고기를 섭취하며 인체가 알파갈당분을 과하게 공격하면서. 알레르기 증상이 발현되는 것이다. 심지어 민감한 사람의 경우 육류뿐 아니라 젤라틴이나 유제품에 들어 있는 소량의 알파갈당분에도 알레르기 반응을 보일 수 있다는. 데 하지만 이를 모른 채 고기나 유제품을 계속 섭취할 경우 과민성 발작인 아나필락시스성 쇼크가 발생 사망에 이를 수 있다고 한다. 에틱 코젠 미트 알러지 so... What should I do, doctor? Well, you should stop eating meat, I'm afraid. You mean I, I need to eat only veggies till the end of my life? 감염자를 강제 채식주의자로 만든다는 론스타 진드기 조사에 따르면 미국에서는 2015년부터 2020년까지 약 5년 동안 론스타 진드기 감염 발생률이 4배 증가했으며 이와 비례해 강제채식주의자일 수도 급격히 늘어났다고 하는데 미국을 비롯 호주와 프랑스, 독일, 스웨덴, 스페인, 일본 등은 물론 2014년부터 한국에서도 론스타 진드기를 발견 피해가 우려되고 있다. 이에 현재 미국에서는 육류 알레르기에 대한 대책으로 돼지의 알파말단보을 없애는 유전자 변형을 승인했다고 하며. 론스타 진드기 백신을 개발 중이라고 한다.